현재 냉혹한 국제 정세 속에서 우리나라 역시 잠재적인 적국이 침략했을 때 미리 준비해두었던 현무 미사일 육천 발을 발사시켜 적국 영토 역시 순식간에 박살내버리는 독침 전략과 극비리 비밀리에 핵무기 개발까지 염두에둬야 하는 건 모두가 부정하지 못하는 분명한 사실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대한민국이 에스엘비엠 잠수함에 이어서 비상시 순식간에 핵무장이 가능한 일명 fast weapon 방식의 핵무기를 준비하고 있다는 소식이 주변국으로부터 나와 세계에서 큰 관심이 쏠리고 있는데요. 과거 한국은 충분한 수량의 플루토늄을 보유하고 있었고 마음만 먹으면 전투기에서 운용하는 핵폭탄을 만들 수 있었지만 북한처럼 대륙간 탄도미사일 아이씨비엠을 제작하는 데는 분명한 한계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이것도 옛말이 되었습니다. 한국군이 추구하는 궁극적인 목표로 전쟁이 발생했을 시 상대방 국가도 식물 국가로 만들어버리겠다는 독침 전략을 완벽하게 구사하기 위하여 우리나라는 누리호 우주 로켓과 현무 미사일을 제작하는 데 성공했고 작년 최상위 우주 발사체 협정인 아르테미스 협정까지 최근에 가입한 상태인데요. 모두가 알다시피 우주 발사체는 아이씨비엠 대륙간 탄도 미사일의 핵심 기술로 불립니다. 이처럼 초고난이도의 기술이라고 불리는 로켓 엔진 기술은 이제 걸림돌조차 되지 못하며 수직 발사관을 가진 에스엘비엠 잠수함까지 보유하고 있는 지금이 핵무기와 핵미사일 관련 기술력을 농축할 수 있는 최고의 적기인 것입니다. 특히 다양한 핵 관련 무기에 사용할 원자로 역시 미국과 협의를 통해 개발 중이므로 정말 국민의 의견이 하나가 된다면 전략 핵잠수함을 만드는 것도 가능하며 극초음속 미사일을 개발하는 나라가 KF-21 전투기에 탑재할 전술 핵폭탄 하나를 못 만들 이유도 없습니다. 당장 핵무기를 만들었을 때 입을 손해를 걱정해 안 만드는 것이지 못 만드는 게 아니란 것이죠. 이 말을 즉슨 핵무기를 만들었을 때 경제적인 손해보다 거대한 국가적인 위기가 발생하는 순간 핵무기 기술력을 모두 준비하고 있다면 강대국 한국은 비상사태 시 순식간에 세계급 위상을 가진 핵무기를 제조할 수 있게 되는 것을 뜻합니다. 우리 군 당국은 한미 미사일 사거리 지침 폐기 이후 에스엘비엠 미사일 잠수함을 개발한 뒤 모든 미사일 전력을 총괄 지휘하는 전략사령부의 창설을 재추진할 것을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한국이 미사일 전략사령부를 보유한다는 소식에 이제는 정말 한국이 아이씨비엠 핵무기를 염두하는 것이 아닌가 하고 잠재적인 적국인 중국과 일본이 바짝 긴장하고 있는데요. 탄도 미사일을 운용하는 전략사령부라는 조직은 안보리 상임이사국급 군사강국들만 운용하는 특수 조직입니다. 즉, 핵미사일을 보유한 국가들이 운영하는 현대 군대가 운영할 수 있는 가장 강력한 대전략급 체계의 조직이라는 뜻입니다. 전략미사일사령부는 대량의 탄도 미사일을 운영하며 유사시 핵전쟁으로 국가가 공멸할 수 있다는 고슴도치 전략, 일명 상호 파괴 전략으로 적국을 박살내버리는 최상위 단계의 파괴 전략 역할을 하고 있는데요. 육해공은 물론 우주전이나 사이버전 등 전장이 확장되는 현대 전장 환경에서 여러 군대를 통합하고 효율적으로 지휘하기 위해서는 전략사령부와 같은 기능별 통합조직이 가장 먼저 필요하다고 전문가들은 주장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이 핵무기를 운영할 수 있는 초석인 핵미사일 전략사령부는 어떻게 구성될까요? 현재 한국은 현무 미사일부터 시작해 현무삼 순항 미사일까지 오천 발에 달하는 엄청난 숫자가 배치되어 있고, 차세대 무기인 현무육 미사일이라는 아이씨비엠 탄도 미사일과 한국형 극초음속 미사일 역시 수년 안에 배치될 예정인데요. 이 정도면 아무리 핵골국인 중국이라도 핵전쟁을 각오한 것이 아닌 이상 영원히 대한민국을 공격할 수 없습니다. 이것은 상호 파괴 전략을 통해서 더욱 간단하게 증명이 가능한데요. 흔히 핵전쟁의 가능성을 따질 때 자주 등장하는 것이 게임 이론입니다. 특정한 상황을 가정하고 그 상황에서 어떤 판단을 하는지를 연구해 이것을 국가 간 관계에 적용하는 이론인데요. 치킨 게임을 한중 관계에 적용해보면 한국이 핵미사일 전략사령부를 만드는 것이 어떤 의미가 있는지를 잘 알 수 있습니다. 치킨 게임의 방식은 자주 바뀌지만 그 논리는 아주 일정하고 명확합니다. 즉, 내 능력을 어떻게 잘 활용하느냐에 따라 보다 상대를 겁에 질리게 해 공포에 질린 상대가 포기하게 만드는 것이 매우 중요한 게임인데요. 이번 현무육 미사일에 탑재할 핵무기처럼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상대를 겁먹게 할 수 있다면 비로소 승리할 수 있는 겁니다. 이처럼 대한민국의 전략사령부 창설은 우리보다 강한 군사력을 갖고 있는 적국들에게 같이 죽느냐 사느냐의 양자택일을 강요할 수 있는 가장 강력한 비장의 수단이 될 수 있습니다. 만약 중국이 실수로라도 한국에 심각한 피해를 입힌다면 우리 군은 전략사령부를 통해 모든 현무 미사일을 쏟아부어 중국의 보복작전을 시행할 겁니다. 그렇게 된다면 중국의 피해는 한국과 연합한 모든 국가를 상대해야 하기 때문에 사실 이렇게 되면 중국이라는 국가는 해체됩니다. 세계 군사력을 비교해보면 강대국 한국은 절대로 만만한 나라가 아닙니다. 한국과 미사일을 주고받으며 드자비질을 한다는 건 스스로 망하겠다는 소리밖에 되지 않는 겁니다. 중국이 한국군의 미사일 전력을 무시하고 한국과 정면 대결을 펼친다면 한국을 망칠 수 있을지 몰라도 중국도 국가로서의 역할은 끝장나게 됩니다. 사실 시진핑의 입장에서 가장 좋은 결과는 한국이 미중 분쟁에서 아무것도 할 수 없게 겁을 쥐어 쫓아내는 것뿐입니다. 그래서 중국 정부가 말도 안 되는 헛소리로 연일 한국은 조심하라고 한심한 소리를 일삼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은 예로부터 중국의 겁먹기보다 맞서 싸우는 민족이며 보상이 없는 것보다 무시당하는 것에 가장 분노하는 자존심과 긍지의 한민족으로 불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처럼 중국이 한민족을 무시하고 위협할수록 한국 내의 핵무장도는 더욱 힘을 얻게 될 것입니다. 또 지금 추진하고 있는 한국의 전략사령부가 갖춰진 다음이라면 핵무장은 그리 어렵지 않습니다. 한 달 안에 가능하죠. 대한민국은 국제사회를 존중해 핵무기에 관련된 물질의 재처리 작업을 하지 않을 뿐 세계적인 수준의 재처리 능력을 이미 갖추고 있습니다. 만약 전략사령부가 실전에 임한다는 것은 전면적인 핵전쟁이 발발했다는 말이고, 전략사령부를 만든다는 것은 핵무기 개발을 준비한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이 때문에 주변국들이 보기에는 현무 육 아이씨비엠 개발과 함께 전략사령부 창설이 대한민국이 핵무기 개발을 하는 것이라고 확신하는 것입니다. 현재 한국군의 현무계열 미사일의 전체 보유량은 사천 발에서 오천 발을 향해 달려가고 있으며, 이것은 과거에 측정된 수치이기 때문에 최근의 현무 미사일은 기존에 알려진 수량보다 더욱 많을 수 있습니다. 국방부는 이천이십육 년 후반까지 총합 칠천 발 이상의 현무계열 미사일의 배치를 원하고 있는데요. 한국군이 보유한 현무 미사일은 대전량 무기로 취급되기 때문에 극비리의 배치가 이뤄지고 있고, 국방과학연구소가 주관하는 현무미사일 대규모 공장은 지금 이 순간에도 바쁘게 가동되고 있죠. 즉, 시대가 변하고 우리나라가 미래로 나아갈수록 한국의 미사일 전력은 줄어드는 게 아닌 급격한 상승폭의 신기록을 매년마다 갱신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어서 미국 매체는 그동안 한국이 무기 체계를 해외에 의존해왔다고 말하면서 그것으로 인한 부작용 때문에 한국군이 골머리를 썩었다고 전했습니다. 과거 한국이 사용했던 미사일 중 총 육십 퍼센트가 미국과 프랑스산 순항 미사일이었는데요. 하지만 프랑스산 대함 미사일은 생산이 중단돼 추가 도입이 아예 불가능해졌고, 덕분에 시장을 독점하게 된 미국의 순항 미사일 제조업체 레이시온은 가격을 계속해서 올리고 있습니다. 매체는 이 때문에 한국 국방과학연구소가 미국의 무리한 가격 인상에 휘둘리지 않게 무기를 직접 만들기로 하고 민간업체 컨소시엄 주도로 기술 개발에 착수했다고 전했으며, 또한 개발하는 김에 성능도 대폭 향상시키는 결정을 하면서 차세대 기술을 접목시켰다고 밝혔습니다. 한국산 순항 미사일은 마하오 이상으로 초음속 순항 미사일로 목표물을 타격하는 수준까지 기술을 끌어올리는 데 성공했는데요. 표적 탐지도 이전 외국산 무기보다 훨씬 정확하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KF-21 한국형 전투기 탑재를 목적으로 이미 국내 개발된 철용 미사일 기술까지 순항 미사일에 적용됐다고 말하면서 타격 성공률이 외국산 순항 무기들보다 훨씬 뛰어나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한국의 국산 킬 체인은 미국산 영문 전투체계 통제를 받지 않고 독자적으로 운용이 가능하며 새로운 시스템의 움직임이 마치 고정된 로봇처럼 딱딱 움직이는 것을 보는 듯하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이 꿈꾸는 영원한 자주국방과 한민족의 미래를 위하여 KF-21 전투기가 여러 차례 초음속 비행을 성공한 현재 지금 대한민국의 국방력은 세계적 열강이라 자부해도 될 정도로 엄청난 수준에 도달한 게 확인되었습니다. 특히 공군 분야에선 KF-21 전투기뿐만 아니라 케이유에스 무인기와 케이에이치 무장헬기 등 연이어 최첨단 무기를 연속적으로 공개하며 미국과 유럽을 상대로 세계 군사무기 시장에서 치열한 경쟁을 펼칠 정도로 대한민국의 강력한 방산업체들이 매일 수많은 무기를 해외로 수출하고 있습니다. 이 정도 수준은 세계 삼 위를 넘나듭니다. 작게는 수백억에서 크게는 수천억 단위로 막대한 무기들이 해외로 특히 유럽 지역으로 수출되고 있는데요. 그중 세계 최강 미국의 관심을 한몸에 받고 있는 국산 항공기가 따로 있습니다. 이 때문에 한국의 방산무기가 전 세계에서 다시 한번 이름을 떨칠 예정인데요. 그 주인공은 바로 공국의 결전병기로 진화할 KF-21 전투기의 수출 형태인 타입 원 버전입니다. KF-21 전투기가 각종 한국산 무기와 연계하면 유럽과 중동을 겨냥해 해외 수출 시장의 다크호스가 될 것이라고 군 전문가들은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국내 일각에서는 KF-이십일이 아무리 잘 팔리더라도 크게 의미가 없다는 이상한 주장을 펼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한국이 아무리 많은 전투기를 팔아봐야 세계 전투기 시장에서 대부분의 마켓 파이를 차지하고 있는 록히드 마틴의 에프 삼십오 전투기의 판매 실적을 절대로 뛰어넘을 수 없다는 게 그들의 주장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굉장히 어리석은 발언이며 당장에 지금만 만족하고 안주하자는 이들이 할 법한 말입니다. 미국과 달리 대한민국은 바닥부터 시작해 최첨단 전투기 개발을 시작한 지 불과 이십 년밖에 지나지 않았다는 점을 첫 번째로 주목해야만 합니다. 한국이 KF-21 전투기를 수출할 때마다 얻는 이득은 그저 돈으로 환산할 만한 것이 아닌데요. 군용기를 생산할 수 있는 전문 항공인력의 성장과 생산 라인의 유지, 그리고 항공기술의 발전의 전투기 수출 과정은 항공산업의 모든 기반시설을 마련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그들이 주장하는 것처럼 수출 초기에는 에프 삼십오 전투기에 미치지 못하지만 KF-이십일의 각종 장점과 체계들을 완전히 극대화한다면 오히려 지금과는 비교도 되지 않는 수준의 틈새 시장 공략과 성능 개량화를 달성할 수 있을 것이 분명한데요. 뿐만 아니라 늘어난 생산력으로 항공산업의 확장과 유수에 크게 기여할 수 있으며 이를 통해 확고한 기술력과 저렴한 단가로 해외 시장을 개척할 수 있게 됩니다. 주요 수출 국가는 KF-21 보유만으로도 충분히 강력한 전투력을 발휘할 수 있는 유럽 국가들이 될 것입니다. 오늘은 시제 사 호기 등장과 여러 차례 비행이 끝난 직후 한국이 세계 최강 항공국의 기반이 되어줄 KF-21의 성장 방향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대한민국과 싸우려면 자신의 모든 것을 걸어라. 이 말은 과거에 주한 미군 사령관이 한국을 떠나면서 남긴 말입니다. 몇 년 전만 하더라도 제삼자 입장에서 본다면 티 오십 훈련기의 기술적 초석으로 추가적인 기술을 보태 개발된 KF-21 전투기의 성능은 첨단 전자장비를 구비한 보잉의 최신형 에프 십오 전투기보다 좋을 수가 없다는 말이 언론에서 떠돌았는데요. 하지만 지금 와서 돌이켜본다면 결과적으로 이 발언은 완전히 틀린 말이 되었습니다. 국산 에이사 레이더를 장비하고 최신 사양으로 개발된 직후 KF-21 전투기의 성능은 비약적으로 상승했으며 추가적인 성능 개량이 본격적으로 시작됐습니다. 즉 기존 카탈로그 예상치보다 훨씬 성능이 올라간 것입니다. 이전까지는 미국의 록히드 마틴이 저가형 전투기인 에프 십육로 KF-21 전투기를 세계 수출 시장에서 상대하려 했지만 상황이 반전되었습니다. 에프 십육 브이로 개량된 에프 십육의 가격이 올라도 너무 올랐기 때문입니다. 에프 십육은 분명히 개발 당시까지만 하더라도 에프 십오 케이와 같은 타이급 전투기를 보조할 미들급의 저렴한 전투기였습니다. 그러나 업그레이드를 거듭하며 가격이 급상승해 최근에는 한 대당 천이백억 규모로 KF-21 전투기의 시세가보다 비싼 기체가 되어 가난한 국가들은 수입을 꿈도 꿀 수 없는 고가의 첨단 전투기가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이 때문에 에프 십육의 판매량 역시 급감하는 추세인데요. 최근 대만에 팔린 에프 십육의 가격만 봐도 너무할 정도로 높은 게 사실입니다. 미국은 대만의 안보 환경이 중국에 위협받는다는 명목으로 대당 천사백오십억 원에 에프 십육을 판매했습니다. 이에 반해 KF-21 전투기는 한국 내부에서 부품 국산화를 통한 단가 하향을 일 차 목적으로 두고 있으며 폴란드와 사우디 아랍에미리트 등 KF-21 전투기를 원하는 국가들이 꾸준히 증가하고 있는 추세인데요. 특히 에프 십육보다 더욱 비싼 스텔스 전투기 에프 삼십오 전투기를 살 수 없지만 믿을 만한 성능의 전투기를 찾는 삼 세대 국가들에게 KF-21 전투기의 도입 방안이 굉장히 매력적으로 다가오기 때문입니다. 심지어 미 공군조차 화력지원기로 한국의 KF-21 전투기의 성능을 검토하고 있다는 소문이 사실로 확인되자 미국 최대의 방산기업 록히드마틴 측 사업 방향을 급선회했는데요. 그들의 계획은 차라리 에프 십육을 판매하는 게 불가능한 국가들을 빠르게 걸러내고 록히드마틴제 에프 삼십오 전투기만 집중적으로 구매하는 일본과 미공군, 미 해군 등을 집중 포섭해 수익량을 극대화한다는 계획이었습니다. 이 발언은 사실상 록히드마틴이 한국이 겨냥하고 있는 동유럽과 중동 지역에서 에프 십육 전투기 세일즈를 포기하는 발언과 다름없었죠. 록히드마틴 자신들은 에프 십육을 개량하면 잘 팔릴 것이라 생각했지만 지금은 오히려 에프 십육이 에프 삼십오보다 비싸졌고 폴란드와 사우디아라비아, 아랍에미리트 등 미국산 전투기보단 KF-21 전투기를 원하는 국가들이 존재하니 몇몇 국가들을 향한 시장 파이를 포기하고 일본과 미국 내부에 집중하려는 방안이 여력해 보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된다면 동유럽과 중동 지역에서 KF-21 전투기의 경쟁자는 라팔 전투기밖에 남지 않게 되는데요. 또한 영국 공군의 전술입문기 도입 사업을 비롯해 세계 각국에서 벌어지는 입찰 경쟁 속에서 KF-21 전투기가 몇 번 더 성과를 의미 있는 내준다면 자물쇠를 걸어왔던 KF-21이 족쇄를 푸는 것이나 마찬가지인 것입니다. 말 그대로 록히드 마틴이 한국의 기세에 눌리는 행세가 되었으며 그 중심의 대표는 KF-21 보라매 국산 군용기가 있습니다. 국전자광학체계, 전자전체계 등 항공기에 필요한 첨단 장비들이 하나 둘 국산화 중이며 전투기의 핵심 요소인 공대공 미사일 역시 국산 중장거리 미사일이 개발 중입니다. 심지어 램제트 엔진까지 개발 중인데 이번 서울 군용처 바이패스 엔진을 개발 중인 한화는 오천오백 파운드급 엔진을 바탕으로 이만 파운드급의 램제트 엔진을 개발하고 나아가 이만 사천 파운드급 램제트 엔진을 개발할 것을 공식화했습니다. 이만 파운드는 최대 추력을 기준으로 할 때 KF-21 보라매 엔진이 크게 웃도는 성능이며 현재 출시된 미국산 에프 삼십오 전투기 엔진과 거의 동급의 성능을 자랑하는데요. 한마디로 보라매급 전투기에 사용될 군용을 자체 개발하겠다는 포부를 밝힌 것입니다. 최근 개발된 질화갈륨 소자로 만들어진 에이사 레이더를 탑재하는 것은 물론 디지털화로 부피가 줄어든 조종석 뒤편에 티 오십에도 적용됐던 확장형 연료 탱크를 추가로 증설해 그동안 지적사항으로 남았던 항속거리를 크게 증대할 수 있을 것입니다. 뿐만이 아닙니다. 와인더나 암람보다 뛰어난 국산 미사일을 통합할 수 있는 데다 국산 공대지 장비를 통합해 공대지 역량 역시 극적으로 높아질 것입니다. KF-21이 통합할 수 있는 국산 무장은 해군 기반 자체 개발형 단거리 공대공 미사일 기반 중 장거리 공대공 미사일, 한국형 지피에스 유도폭탄, 케이지 십이 천룡 공대지 미사일, 전자전 포드 등이 있습니다. 이 정도면 사실상 전투기가 수행할 수 있는 모든 임무에 투입이 가능한 수준입니다. 필수성이 부족하다는 단점도 첨단 전자 장비를 탑재하는 것으로 어느 정도 상쇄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모든 체계의 완성은 거의 이천삼십 년대에 몰려 있습니다. KF-21을 엄호하는 무인기 사업이 본격적으로 진행될 무렵도 바로 이천삼십 년대인데요. 달리 생각하면 KF-21의 최종 개량형이 된 KF-21은 레이더부터 미사일과 엔진까지 전투기의 모든 체계를 완전히 국산화한 완전 국산 무인 전투기가 될 수 있다는 말입니다. 뿐만 아니라 모든 능력이 지금의 KF-21과 비교할 수 없이 상승할 것이 분명한데요. 스텔스기를 보조할 저렴한 타격 수단으로 제작되기 때문에 이 정도만 하더라도 갖출 건 다 갖췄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군이 보유하게 될 백이십 대의 보라매가 배당 세대의 무인함 KF 이십일을 운영한다면 우리 군은 백이십 명의 조종사로 사백팔십 대의 사 점 오 세대 또는 오 세대급 전폭기를 운영할 수 있게 됩니다. 이는 전투 능력의 증대를 불러올 것이며 대량 생산에 따른 단가 하락과 정비성 향상으로 평시 훈련 소요를 크게 감소시킬 수 있습니다. 만약 이 사업이 성공적으로 마무리된다면 한국은 세계 군사 열강들과 비교해도 전혀 꿀리지 않는 전투한 공기 기술력을 확보하게 되는 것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정말로 감사드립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